나 영영 시집 못 가면 어, 스무 살 많으면 어떡해? 얼굴이 너무 못생겨.
응.
불신자면 어떡해? 아빠 이게 뭐야?
또 저기 나, 옆에 놔둬.
아빠, 크리스찬으로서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해?
야, 벌, 벌써 연애할 때가 됐냐? 넌 나이가 어떻게 돼?
스물세 살이지.
아, 그럼 연애할 만도 하네. 어, 아빠가 보기에는 그 크리스찬들의 그 연애라는 것은 그런 감정에 대해서 그 동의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왜냐? 인간이 타락했는데 제일 먼저 타락하고 제일 감당하기 어려운 게 마음이거든. 그래서 어, 예레미야에 보면은 어, 심히 만물보다 마음이 더 타락하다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 마음의 마음의 감정, 즉 감정을 믿고 다른 신랑감을 구하는 것은 어, 실패를 예상하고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하고 똑같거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좋아서 누군가하고 이렇게 연애하고 결혼하게 되면 그것은 기필코 큰 싸움이 오거나 더 나아가서 이혼까지도 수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보기에는 조건을 봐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조건을 봐야 된다. 당연히 첫 번째, 신앙이 같은가야. 그러니까 불신자하고는 절대 결혼하면 안 돼. 불신자와 결혼하게 되면 정말 거긴 지옥밖에 안 되는 것이고, 같은 신앙이라 그래도 또 신앙의 교회의 색채가 또 다 같아야 돼. 그러면 아마 너 결혼 못 할 거야. 그렇게 되면. <laughs> 두 번째, 그 사람과 너의 성격이 맞는지, 그 사람과 너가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를 얼마든지 용납해주고 있는지, 그리고 너도 그 사람을 충분히 용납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아, 감당 가능한지 이걸 봐야 된다. 아, 세 번째는 뭐냐 그러면은 그 사람이 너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경제적인 능력이라는 것은 지금 돈이 있냐 없냐의 문제는 아니고, 젊은이들이 뭐 돈이 없겠지. 그러나 그 사람의 학력이나 그 사람의 그 기술이 우리를 먹여 살리는데 어, 부족하지 않겠다. 뭐 그런 것들을 다 봐야 돼. 그리고 그 집안의 부모님들의 어떤 신앙의 색채와 같은 것을 다 보여야 돼. 왜냐 그러면은 우리 청교도들이 말하고 있는 결혼의 원칙 중에 하나가 평등, 평등이라고 그럴까? 어, 비슷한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 청교도는 되게 원하거든. 그래서 사회적 지위, 경제적 위치, 신앙적 색깔, 이것들이 균등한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이 청교도들이 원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아빠가 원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빠는 나한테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사랑 하나 있어요, 이렇게 오는 남자들이 딱 싫어. <laughs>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덜커덩 연애하거나 결혼하게 되면은 분명히 큰 싸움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사람은 참 아빠가 사위로 보기가 힘들다. 그래서 아마 너는 시집가기 어려울 것 같다. <laughs>
그러면 나 영영 시집 못 가면 어떡해?
어, 주님하고 시집가, 주님한테. <laughs> 아빠 친구들한테 섭외해 놓을게.
아빠 친구들이어도 얼굴이 좀 잘생긴 사람을 좀 섭외해주면 안 돼?
응. 아니, 아빠 친구를 섭외해 준다는 게 아니라 아빠 친구들 중에, 목사님들 중에 교회 청년을 섭외해 본다는 거야. 누가 아빠 친구랑 너랑 시집을 가게 하겠니?
그러면 아빠 만약에 신앙적 색채도 갖고 경제력도 있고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데 나보다 스무 살 많으면 어떡하지?
응. 응. 그건 아빠가 사위라고 부르기가 좀 어색할 것 같다. 동생 같아가지고.
그럼 만약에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
남자는 얼굴로 먹고 사는 거 아니니까 그건 괜찮다. 네가 만약에 그 남자한테 매력을 느낀다 그러면 뭐 얼굴이야 뭐 아무 상관없지. 사도 바울도 못생긴 것 같은데 뭐. <laughs>
그러면 얼굴이 너무 잘생기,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내가 진짜 홀딱 반했어. 근데 그 사람이 불신자면 어떡해?
음, 음.
우리 교회로 데리고 오면 되지 않을까?
그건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은 걔가 너를 안 좋아할 것 같으니까. 그건 뭐 그런 일은 없을 거니까 그런 거 마음 놓고 살아. 어? <laughs>
혹시 모르는 거잖아.
아빠는 혹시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그런 일은 현상에서 일어나지 않아. 따라 알았지? <laughs> 어, 아빠도 어, 알았어. 음. 김 목사, 그 뭐 좋은 총각 하나 없나? 한 이십 대 중후반? 어, 없다고? 음, 알았어.